기아타 지명을 발표하겠습니다. 장충고 내야수 박찬호 선수 지명하겠습니다.
장충고 내야수 박찬호 선수입니다.
장충고등학교의 내야수 박찬호 선수가 호명이 됐습니다.
변화구 때렸습니다. 유격수 잡아서 1루 빠르게 1루에서 3루간 유격수 몸 던졌고 2루에서
그래도
바깥쪽 뒤로 쏩니다. 쏩니다. 1루에 40도로 달성됩니다.
유격수 선행주자 잡고 1루에서 세이프 박찬호.
컴퓨터가 아니라서
낮은 공이죠. 야, 유격수 파인플레이 박찬호.
바깥쪽 자 바운드가 높이 튀었습니다. 자 유격수 박찬호 잡아서 1루에 가볍게 던집니다.
왼쪽 나이스 캐치.
유격수 역모션 깊숙한 타구 2루
왼쪽 멀찌감치 멀찌감치 담장을 넘어섭니다. 박찬호의 역전 투런 홈런. 이거 왼쪽으로 쏠렸습니다.
깊게 맞았습니다. 유격수 뒷걸음질 유격수 좌익수 유격수 좌익수 유격수
경기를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됐어야 되거든요.
아, 박찬호가 날았습니다.
2구째 돌렸는데 높게 떠올랐습니다. 애매한 위치 유격수 좌익수 유격수 잡아냈어요. 박찬호.
나성범 전진 수비 홈에서의 승부 홈에서 세이프입니다. 1 and 2. 높은 공 잡아당겼습니다. 왼쪽 멀리
그런 세상이 취해 날 가두려 하지마. 카드를 들어섭니다. 유격수 막았습니다. 3루 3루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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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배투 때렸습니다. 박찬호 1루 지켜요. 2루 1루.
유격수 깊숙합니다. 1루 1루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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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입니다.
초구부터 돌려보았는데 이하고 애매한 위치 유격수 콜 백핸드로 잡았습니다. 태그 홈으로 홈에서 이닝 종료.
유격수 따라붙습니다. 유격수 다시 잡았습니다. 1루 1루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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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주자 스탑 타자는 내렸고 왼쪽에 떴습니다. 애매한 위치 애매한 위치 잡았어요.
박찬호의 좋은 수비 그리고 1루 연결. 1루에서 태그하면서 아웃카운트. 5구 끌어당긴 타구 왼쪽 안타. 5타수 5안타의 박찬호. 데뷔 첫 5안타 경기를 기록하는 박찬호 선수입니다.
박찬호입니다. 2앤2 밀었습니다. 2루수 정우가 오늘 경기는 기아 타이거즈가 9회 말에 역전승을 거둡니다. 10대 9의 스코어로 기아 타이거즈의 끝내기.